제가 민주당에도 요청했던 것은 성명서 정치 그만합시다. 170석이 된 의석을 가지고 탄핵 소추를 하고 현장으로 갑시다. 제가 그런 제안을 했거든요. 그래서 많이 민주당이 움직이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바로 양평에 직접 가서 우리 의원들이 현장을 답사하고 움직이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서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도 여기 와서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서 20일 동안 농성하면서 많은 우리 국민들 당원들이 좀 더 좀 자신감을 갖는 계기가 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까? 아, 별거 아니다. 쫄지 말아라. 가서 싸우자. 그렇지 않습니까? 이 대한민국 국민이 주인입니다. 이 검찰은 그냥 직원들 아닙니까? 국민이 고용한 임시적으로 직원들 아닙니까? 주인이 주인된 역할을 해야 됩니다. 민주주의라는 것은 말 그대로 검찰이나 군대나 군주가 주인이 아닌 백성이 주인으로 국가의 운명과 의사를 결정하는 시스템이 바로 민주주의라고 한다면, 우리가 알아야 면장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알아야 됩니다. 공부하고 배우고 싸우고 움직이고 정확하게 우리 국민과 국가를 위해 일할 일꾼이 누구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그 민주주의가 성숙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과 행동하는 양심이 있을 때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얼마나 자랑스러운 나라입니까? 분단되고 6.25라는 내전을 겪었지만 그 폐허를 딛고 일어서서 10대 경제대국 중에 남의 나라를 침략한 제국주의적 침략의 경험이 없는 유일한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2030, 3050이라는 게 5천만 인구 중에 3만 달러 국민소득을 갖는 나라가 대한민국이 해방 2차 대전에서 독립된 나라 중에 유일한 게 대한민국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보다 더 앞선 나라들은 전부 남의 나라를 침략해서 식민지 수탈을 했던 경험이 있는 나라들 아닙니까? 유럽의 선진국이나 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남의 나라를 침략해 본 적이 없고 오히려 식민지 수탈을 당했던 나라가 내전까지 겪고 나서 세계 10대 경제 대국이 됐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고, 그 경제 대국만이 아니라 민주주의를 완벽하게 실현해서 세계 유수한 언론기관, 여론기관이 평가할 때 미국보다 더 완벽한 민주주의를 구현하고 있다고 대한민국을 평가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근데 이제 갑자기 그런 대한민국이 하루아침에 지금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어서 민주주의라는 것은 언제든지 후퇴할 가능성이 있다. 민주주의라는 것은 완성된 제도가 아니라 언제든지 민주주의 적으로부터 파괴될 개연성이 있잖아요. 이 윤석열 대통령이 지적한 전체주의 세력이라는 것은 좌우 다 마찬가지입니다. 좌만 있는 게 아니라 우가 마찬가지. 좌익을 때려잡는다고 해서 만들어진 게 우익 파시즘 아닙니까? 히틀러의 나치즘이 바로 그렇습니다. 반공을 기초로 반공이라는 명분을 가지고 만들어진 게 히틀러의 나치즘이고, 일본이 치안유지법을 만들어서 공산당 타도로 만드는 게 일본의 군국주의거든요. 이탈리아 파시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 민주주의는 공산당의 전체주의도 철저히 막고 싸워야 되지만 동시에 공산 반공을 핑계로 우익 파시즘을 만드는 것도 같이 경계하는 것이 진정한 민주주의이기 때문에 상당히 좌우 양쪽의 극단주의와 싸워서 민주주의, 민주공화국을 지켜나가야 될 저희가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일제하에 일제 군국주의와 선열들이 싸워서 독립을 쟁취했고, 공산 독재와 맞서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지켜냈고, 또 우리 내부에 이승만 독재, 박정희 유신 독재와 맞서 끊임없는 민주화 운동을 통해 87년 마침내 6월 항쟁으로 민주공화국을 회복했던 것입니다. 이 공화국이 지금 검찰 쿠데타에 의해서 지금 훼손되고 민주공화국이 여러 가지로 지금 침탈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엊그저께 법원에서 나온 아다시피 한동수 대검 감찰부장, 전 감찰부장이 증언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 시절에 자기가 만약에 육사에 갔다면 쿠데타를 일으켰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이야기 들으셨죠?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